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 있는 김정훈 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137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단어부터 우리 학습지에 나와 있던 단어부터 먼저 보도록 하고요. 학습지에 없었던 단어까지도 마찬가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서 두 번째 줄 decades, 10년 말하는 거죠. 10년. 두 줄 내려와서 rubber, 고무입니다. 오른쪽에 relatively, 상대적으로, 비교적.
상당한.
하나, 둘, 셋, 넷. 네 줄 내려가서 shellfish, 조개류였죠. 두 줄 내려가서 catch, 단어 설명할 때, 학습지 설명할 때 했습니다. 원래 잡다 하지만 이때는 어획량. cling to, 어디 어디에 매달려 있다. flotation, float의 명사형이다 라고 했었죠. 부유, 떠 있음. lean, 기울다 혹은 기대다. treasure, 보물. 자, 요거 외에도 우리 학습지 안 나왔지만은 볼만 필요한, 해석이 필요한 단어가 좀 헷갈릴 수 있는 게 위에서 두 번째 줄 오른쪽에 보면 lead, 보통은 이끌다죠. 이때는 납이라고 해석됩니다. 여러분도 아마 지금 고등학교 입학 전에 중학교 때 기술가정 시간에 뭐 납땜 같은 거 해봤을지도 모르겠네요. 몰라, 쌤 어렸을 때 1990년대는 했었거든. 납땜 할 때 그 납이고요. weight, 이때는 추입니다. 추. 우리 저울 위에 올려놓는 무게 추 하는 거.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 물체. 그리고 밑에 보면은 abalone처럼 또 하나의 해양 생물체 나옵니다. Conch, 소라입니다. 소라. 아, 너희들은 또 포켓몬 세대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conch라고 또 소라 모양을 한 포켓몬이 있었습니다. 자, 요 정도 보고요. 이번 페이지의 내용 한번 딱 간략하게 보도록 합시다. Wearing a 왕눈 or an underwater goggle, a haenyeo with decades of experience can dive as deep as 10 meters with lead weights tied around her body to help her sink faster. 자, 이것도 분사구문이네요. 분사구문 뒤에 나오는 주어를 그대로 수식해 주는 걸로 해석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왕눈, 즉 underwater goggle, 우리 물속에서 쓰는 고글, 안경, 물안경인 왕눈을 쓴 해녀는 근데 어떤 해녀나 with decades of experience, 수십 년의 경험을 가진 이 왕눈을 쓴 해녀는 can dive, 다이빙 할 수 있습니다. 잠수할 수 있습니다. As deep as 10 meters, 10m 깊이만큼이나. 뭐와 함께 10m만큼이나 잠수할 수 있느냐? With lead weight, 납으로 된 추를 가지고. 근데 이 납으로 된 추는 어디에? Tied around her body, 그녀의 몸에 tie, 묶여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help her sink faster. 그녀가 더 빠르게 잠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다시 해석하면은 수중 물안경인 왕눈을 낀 수십 년의 경험을 가진 해녀는 그녀가 더 빠르게 잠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몸에 충충 묶여진 납으로 된 추를 가지고 10m만큼이나 깊게 다이빙할 수 있습니다. The black rubber wetsuit she wears is a relatively new invention. 검정색 고무로 된 wetsuit, 우리 잠수복은 어떤 잠수복이냐? She wears, 해녀가 입는, 그녀가 입는 이 잠수복은요. 잠수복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동사가 단수 동사가 나오죠. Is a relatively new invention. 상대적으로 새로 나온 발명품입니다. It wasn't until the 1970s that the 해녀 began to wear the rubber wetsuits instead of 물소중이, the traditional white tops and shorts made of cotton. 요거 우리 not until 구문 했었죠. Not until 구문. Not until 구문 그대로 해석을 한 다음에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도 됐었고요. 그럼 우리 지난 학기 때 썼죠. 뭐뭐 하고 나서야 뭐뭐 하다. 그럼 이때는 70년대가 지나서야 that 이하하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뭐 앞에 나왔던 내용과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검정색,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검정색 wetsuit는 비교적 최신 발명품이다. 70년대가 지나고 나서야 이렇게 됐다라고 했었죠. 그럼 그 전에는 뭔가 다른 게 나왔다, 다른 걸 입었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게 맥락상 자연스러울 겁니다. 자, 그럼 70년대가 되고 나서야 뭘 입었느냐? That the 해녀 began to wear the rubber wetsuit. 해녀가 그 고무로 된 잠수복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뭐 대신에? Instead of 물소중이, 물소중이, 물소중기 뭐 여러 가지로 돼 있습니다. 물소중기 대신에. 근데 이 물소중기는 뭐냐? 동격입니다. The traditional white tops and shorts made of cotton. 솜으로 만들어진 전통적인 흰 색깔의 tops and shorts, 상의와 하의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70년대 이전에는 해녀들은 솜으로 만들어진 그 상하의를 입고 다이빙을 했다라는 거죠. 어쨌든 그런 전통적인 솜으로 만들어진 white tops and shorts 인 물소중이 대신에 우리 고무 wetsuit 입게 된 거는 70년대가 지난 후였습니다. The 해녀 use an L-shaped tool called 까꾸리 to harvest seafood such as shellfish, abalone, and conch and seaweed from the ocean floor. 해녀들은 그리고 사용합니다. 무엇을? L-shaped, L자로 모양이 된 tool, 도구를 어떤 도구냐면, 이 도구는 어떤 거냐면 called 까꾸리, 까꾸리라고 불리는 L자 모양의 도구를 사용합니다. 요건갑네요. 까꾸리, 까꾸리. 뭐 하기 위해서? To harvest seafood. 해산물을 수확하기 위해서. 어떤 해산물이냐면 shellfish, 조개류, 전복, 소라, 그리고 seaweed, 그 해초류, 미역이나 김 따위를 말하겠죠. 김 따위를 from the ocean floor, 바다 바닥, 그러니까 해저에서 이렇게 수확하기 위해서 까꾸리라고 불리는 L자 모양의 도구를 사용합니다. After 1 or 2 minutes underwater, they swim to the top and put their catch into a net clinging to a 테왁. 1, 2분 정도의 물 속에서 후에, 그러니까 물 속에서 잠수한 지 1, 2분 정도 후에 해녀들은 swim, 수영합니다. 어디로? To the top, 위로, 그러니까 해수면이겠죠. 해수면으로 수영을 해서 그리고 put their catch, 넣습니다. 그들의 수확물을, 잡은 것들을. 어디에? Into a net, 그물에. 근데 이 그물은 어떤 그물이냐? Clinging to 테왁, 테왁에 매달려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잡은 거를 계속해서 밑에서 손에 들고 있을 수 없으니까 1, 2분 정도 밑에서 수확을 한 다음에 위로 올라 수면에 올라와서 테왁이라는 것에 매달려 있는 그물 안에 잡은 것들을 넣습니다. 테왁 refers to a round flotation device, often orange in color, that floats on the surface of the water to mark each diver's location. 테왁은 뭘 일컫느냐? 동그란 flotation device, 부유하는 떠 있는 장치를 말합니다. 우리 요거 있죠, 요거. 약간 여기서 테왁이라고 하지만 우리 저거 여러분들이 나중에 혹시 물 수상 스포츠 같은 거 하다 보면 buoy라고도 말을 합니다. Buoy라고 이거를 선생님 너무 옛날에 이거를 선생님 저기 해서 좀 헷갈리긴 하는데 아, 이 buoy가 스펠링이 좀 쌤도 기억이 안 나네요. 우리 보통 쉽게 말하면 그겁니다. 물 요 똑같은 거 있죠. 요거 buoy라고 합니다. 떠 있는 거 경계를 나타내. 뭐 여기 바닷가 가면 볼 수 있는 거죠. 여기 이상으로 더 멀리 수영하지 마라. 이런 것 등등을 나타내는 떠 있는 buoy 같은 겁니다. 어쨌든 둥그런 떠 있는 그런 장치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often orange in color, 주로 종종 오렌지색이고요. That floats on the surface of the water to mark each diver's location. 그리고 이거는 이 떠 있는 장치는 뭐 하느냐? 물 표면에 떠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rk each diver's location. 각각 다이버들의 위치를 표시하기 위해서.
그러면 각각 다, 우리가 이걸로부터 유추할 수 있겠죠. 각각 다이버들이, 각각 해녀들이 잠수할 때 요런 것들을 가지고 가겠죠. 검은색 wetsuit를 입고 buoy를 가져, 요 buoy란다. 태왁을 가져가겠죠. 그리고 태왁에는 요렇게 그물을 달아 놓습니다. 그리고 요 까꾸리를 들고 잠수를 하는 거죠. 뭐 까꾸리를 들고 잠수를 해서 그 잡은 것들을 요 buoy에 매달린 네트에 넣습니다. 어쨌든 얘 갖고 있으니까 아, 요 태왁 근처에는 이 다이버가 있구나 위치를 알 수 있는 거죠. After taking a few deep breaths leaning on the 태왁, they dive again to harvest more treasures. Taking a few deep breaths. Deep breath 우리 보통 그냥 한마디로 심호흡하다라고 하면 됩니다. 몇 번의 심호흡을 한 후에 어떻게 leaning on the 태왁, 태왁에 기대서 몇 번 심호흡을 한 후에 해녀들은 dive again, 또다시 다이빙합니다. 잠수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harvest more treasures. 더 많은 보물들을 수확하기 위해서. 보물, 비유적인 표현이죠. 밑에서 나는 그 해산물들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전부 다 이번 페이지는 전부 다 뭔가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은 해녀들이 사용하는 도구들이 나왔죠. 왕눈, 왕눈이죠. 왕눈, 고글이죠. 뭐 태왁, 네트, 까꾸리 이런 거. 그럼 이번 페이지에서 전체적으로 소개해 주는 것은 해녀들이 사용하는 도구들입니다. 물론 중간에 지금은 사용하지 않지만 전통적으로 예전에 사용했던 물소중이, 그러니까 옛날 전통 옷, 전통 잠수복에 대한 언급 또한 되었습니다. 아주 짧고 빨리 끝냈죠? 이번 137페이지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